이 차량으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지금 이 시점에서 살 수 있는 독일 삼 사 중 가장 최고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차량 중 가장 인기 좋은 오삼공 아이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할 거예요. 이 차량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은 물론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꼬냑 색상의 시트까지 잡을 수 있음에 안팎에 대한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 전국 최저가 약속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현입니다. 오늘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 옆에 있는 차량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입차 세단을 보고 있다면 반드시 구매물 리스트에 올린 차량이기도 하죠. 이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너무나도 추천 요소가 강력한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삼공 아이 엠 스포츠백 등급으로서 굉장히 인기 좋은 등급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뿐더러 십팔 년 형식의 십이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으면서 일 인 신조의 보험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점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기도 합니다. 또한 가격이 정말 추천 요소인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안내해드리는 저렴한 가격 이천칠백이십만 원에 오 시리즈 차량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순차적으로 해당 차량 보험 이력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보험 이력 보시게 되면요, 용도 이력 없고요. 심지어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타차 피해, 내차 피해 전혀 없으며 사고에 있어서 예민하신 분들도 차량에 대한 걱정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플러스로 인기 좋은 흰색 바디와 꼬냑 색상의 조합은 베스트셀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오 시리즈 차량 앞모습부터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역시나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판단되는 화이트 바디이다 보니까 더욱더 좋은 비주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또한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비엠더블유만의 상징이기도 한 kidney 그릴 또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앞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본넷과 유리창 선텐 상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다음으로 해당 차량 측면부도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당연지사 휠과 타이어 상태부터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zoom up해서 자료화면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오삼공 아이 전용 휠이 들어감에 따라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은 물론 상품화 상태도 훌륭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널찍한 앞 휀다부터 시작을 해서 사이드 미러를 기준으로 유리창과 선텐, 또한 뒤엔다 뒷범퍼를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측면부 너무나도 양호할 뿐더러 양쪽 도어 쪽도 천천히 면밀하게 zoom up을 해서 자료를 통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측면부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이어서 후면부도 보여드려야겠죠. 후면부 또한 비주얼 좋은 게 오 시리즈 차량입니다. 뒷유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부 천천히 상품화 상태 보여드리면서요. 매력적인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죠. 하단의 후미등과 머플러 팁 또한 상태 좋은 것을 영상 통해 천천히 한번 체크를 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당연지사 해당 차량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있기 때문에 면밀하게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면서요. 쾌적하고 널찍한 적재함도 zoom up해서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도어 쪽 보여드려야겠죠. 유리창과 썬텐 상태 매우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도어 쪽에도 꼬냑 색상의 드럼에 따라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올 뿐더러 메모리 시트 옵션, 윈도우 컨트롤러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대시보드 쪽도 해당 차량 정말 럭셔리하게 다가오는데요. 대시보드 쪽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꼬냑 색상이 들어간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 건데 너무 양호합니다. 연식과 키로수 대비 이 정도 시트 상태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시트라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죠. 운전석 시트 상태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훌륭하죠. 까짐이나 얼룩 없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였어요. 이 열도 보여드릴게요. 이 열 도어 안쪽에도 양호합니다. 당연지사 꼬냑 색상 도어 트림에도 들어감에 따라 비주얼 좋은 도어 안쪽인 것을 보여드리면서요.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충분히 양호한 모습이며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네요. 시트 하단 부분들도 면밀하게 줌업을 통해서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자 할게요. 앞쪽에는 송풍구와 열선 시트 버튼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예상되기도 하겠네요. 이제부터는 앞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엠더블유 전용 핸들은 너무나도 매력적이죠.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핸들에서 확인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계기판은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실키로스는 물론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정말 좋은 비주얼 갖고 있는 계기판 천천히 보여드리면서요. 전방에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기 때문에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당연지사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선루프 옵션 면밀하게 보여드림과 동시에 블랙박스도 매립되어 있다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 드릴게요. 널찍한 센터 fascia 관점 바꿔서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정말 비주얼 좋은데요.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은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후방 카메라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디스플레이 창에서 체크해 드릴 수 있겠네요. 중단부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를 비롯한 미디어 트립 버튼들과 공조하지 컨트롤러 버튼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버튼에 대한 상태가 영상을 보셨다시피 정말 깔끔합니다. 충분히 깔끔하고 상태 좋은 중단 센터 fascia trip 버튼들이에요. 센터 터널 맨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 컵홀더, 또한 비엠더블유만의 아이덴티티, 전자식 기어봉과 각종 드라이빙 모드, 하단에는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가 우측에도 잘 보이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비엠더블유는 센터 터널 또한 정말 비주얼 좋게 다가오기도 하죠. 이 차량 스마트 키 두 개와 디스플레이 키 총 세 개의 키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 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왔습니다. 안팎에 대한 비주얼은 물론 가성비와 스펙, 정보, 사고 유무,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오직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이천칠백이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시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하게 되신다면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하성이었어요.